아이들과 대화하고 생각을 나눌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논리를 펼쳐나가는지 경남교육청이 마련한 고등학생 대토론회 결선 현장에서 만나보시죠. 김대진 기자입니다.
고교생 대토론회 최종 결선에 오른 두 팀이 열띤 토론에 들어갑니다.
다음으로 토론의 전체적인 절차 및 쓴 원고를 그대로 읽게 되면 심사에서.
주제는 택시 등 영업용을 포함한 고령자의 운전 제한. 이를 놓고 찬반 논리를 전개합니다.
젊은 운전자들에 비해 약 20% 정도의 인지사고 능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어, 그에 따라서 어, 순발력이나 상황 판단 능력이 저하되고.
이런 고령 운전자들의 직장을 당장 그만두게 하거나 제한하는 것은 개인의 권리를 제한하는 뿐만 아니라 생계를 위협하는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교차 질의에서는 상대방의 논리를 날카롭게 검증해 나갑니다.
노인들이 어, 능력 감퇴로 인한 신체적 능력 감퇴로 인한 사고가 증가한다면 그것은 과학 기술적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학적인 기술이나 혹은 복지시설을 통해서 그걸 향상시키면 되지 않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과학기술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의 한계는 존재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견이 과학기술로서는 이미 한계가 있습니다.
어떤 해결책이 있는지 대안 제시까지도 접근합니다.
어느 정도 뭐.
과학적 시도가 좌절되었다 할지라도 다른 시도 역시 충분히 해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내릴 수 있는 결정이 기본권 제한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 논술 경시대회를 토론회 형식으로 바꾼 이번 대회에는 69개 학교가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그 학생들이 보여주는 정말 논리적인 그 표현 능력 이런 부분들을 그 확인하게 돼서 참 기뻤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주장의 근거와 논리를 향상시키려면 꾸준한 독서와 토론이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대진입니다.